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족저근막염 즉시 해소하기라는 제목으로 여러분을 안내하였습니다. 도대체 무슨 이유로 또 어떻게 하길래 또 얼마만큼의 경험이 있기에 의사도 아니고 박사도 아닌 또 그리고 물리치료사도 아닌 그야말로 아무것도 아닌 자가 이런 호언장담을 하는가에 대해서 매우 당황스러울 것입니다. 지금부터 그렇게 말하는 이유와 또 족저근막염 및 발바닥의 통증을 없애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껏 봐온 분들은 병원의 오랜 치료 방법으로 낫지 않고 있던 분들이었고, 또 그분들이 순식간에 통증에서 벗어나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 경험을 토대로 말하는 것입니다. 족저근막염과 발바닥의 통증은 조금 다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 두 가지를 따로 다루지 않겠습니다. 그것은 그리 중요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저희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하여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겠습니다. 저는 소화불량과 두통 및 각종 질병으로 수십 년을 고생하다가 약 일 년 육 개월 전에 소화불량의 정확한 원인과 치료법을 찾고 지금 보여드리는 만성 소화불량 삼 일 만에 탈출하기라는 책을 발표하였고, 이후에 음, 이렇게 생긴 지압기구로 이렇게요, 어, 기존에 있던 침, 뜸, 또 물리치료 등의 방법보다 훨씬 간단하고 높은 치료 효과가 나타나는 것을 발견하고, 어, 또 통증의 완전정복이라는 소책자를 만들었고요. 또 머리의 모든 질병은 소화불량을 해결해야 하며, 그런 후에 경동맥을 열어서 머리의 각종 질병을 다스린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고, 또 지금 말하려는 발바닥의 통증과 족저근막염도 쉽게 낫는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족저근막염과 발바닥의 통증을 합하여 지금부터는 발바닥의 통증으로 통일하겠습니다. 발바닥의 통증을 이렇게 생긴 지압기구, 어, 제 영상의 지압기구 만들기 영상을 참고해 만드십시오. 어, 여기서 주의사항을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제 영상들 중에 포크를 사용하는 방법을 보여드렸는데, 발바닥의 통증을, 통증 해소를 위해서는 어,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또 시중에 판매되고 있는 여러 지압기구들 한 가지를 택하여서도 안됩니다. 또 다른 질병들도 마찬가지지만 발바닥은 다른 부위와 달리 두께가 있기 때문에 기존에 있던 지압기구들로 대체할 수 없으니 반드시 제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 지압기구를 만드셨다면 발바닥에 통증이 있는 부분에 지압기구를 대고 지그시 눌러줍니다. 이 발바닥으로 가정하고요, 이렇게 눌러줍니다. 이때 못이 너무 날카로워서 너무 힘들거나 아프면 가볍게 수건을 한 장 대주시면 됩니다.
어, 뭐 바로 하셔도 관계는 없고요. 아주 얇은 수건 내복 정도의 두께를 어, 추천합니다. 어, 그래서 여기에 음, 지그시 눌러주고 어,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어, 피부가 좀 움직일 정도로 이렇게, 혹은 오 분 이상 꼭 누르고 가만히 계셔도 좋습니다. 어, 이때 누를 때는 처음에는 통증이 심해서 세게 누를 수가 없습니다. 그때는 가만히 대고 있다가 꾹 누르고 있다가 통증이 점점 가라앉으면 더욱 강하게 압박하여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또 그렇게 하지 않더라도 어, 이 지압기구를 바닥에 놓고 발로 이렇게 밟으셔도 되겠습니다. 밟아서 압력을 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시간, 시간은 평균 뭐 오 분, 또 오 분 이상 하셔도 됩니다. 제 영상에 다른 영상들도 마찬가지고 시간 오 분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 평, 평균 오 분이면 거의 뭐 모든 통증이 가라앉습니다. 아, 시간은 뭐 길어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자, 눌러서 아픈 통증이 아니고 발바닥의 통증이 감지되었다면 잘하고 계시는 겁니다. 아, 이 뾰족한 것 때문에 아픈 것이 아니고 안쪽에, 발 안쪽에 예, 통증이 감지가 된다면 잘 된, 잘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때 음, 간지러운 증상이 나타나기도 하고 또 찌릿찌릿한 증상이 나타나는 분도 있습니다. 자, 이 방법으로 어, 통증이 해소되었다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방법 하나만 가지고 어, 발바닥을 눌러서 어, 해결이 된다면 더 이상 하실 필요도 없습니다. 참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죠? 여기서 잠깐만, 제가 아까 초, 어, 서두에 포크를 사용하시면 잘 안 된다고 그랬는데, 어, 혹시라도 이런 지압기구 만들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지금 바로 포크를 사용해 보셔도 어, 되겠습니다. 만약 효과가, 포크를 사용해서 효과가 조금이라도 나타난다면 에, 지압기구를 만들어 사용하십시오. 왜냐하면 포크는 어, 뾰족한 부분이 세 부분 밖에 안 나와 있기 때문에 에, 누르면 아픕니다. 아, 뭐 수건을 대고 사용하셔도 되겠지만 또 범위가 제한적이지 않고 조금 넓을 경우에는 그 지점을 정확하게 찾을 수 없다는 단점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포크를 굳이 성격이 급해서 난 포크를 사용해 봐야 되겠어, 당신 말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해 봐야겠어, 이런 분들은 포크로 급하신 대로 사용해 보시고요. 또 포크를 사용해 보셨거나 또 조금 나아지거나 혹은 음, 포크를 사용해 좀 나아지지 않더라도 어, 당신 말이 맞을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이 지압기구를 만들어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도 어, 통증이 줄거나 사라지지 않으면, 혹은 하루를 지나고 다음날 또 전날과 똑같은 통증이 나타난다면 원인을 다른 곳에서 찾아야 됩니다. 음, 그때는 발 뒤꿈치를 지압하십시오. 발 뒤꿈치를, 어, 자, 이게 발 뒤꿈치가 이렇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을 때 사십오 도 각도로 이렇게 발 뒤꿈치를 강하게 지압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통증 부위를 찾아내 보시는 겁니다. 자, 또 여기를 지압했는데 당장 표시가 나지 않거나 또는 하루를 그날은 통증이 줄었다가 그 다음날 또 통증이 자고 일어났는데 또 통증이 발생한다면 이번에는 종아리를 찾으십시오. 어, 자, 이렇게 팔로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발바닥이고 여기 종아리입니다. 종아리 뒤쪽에 예, 손으로 눌러보면 아픈 곳이 나타납니다. 혹은 옆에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바깥쪽으로. 이 부분들을 잘 찾아서 지압기구를 사용하셔서, 혹은 포크를 가지고 계신다면 포크를 가지고 잘 눌러서 이렇게 문질문질 옆으로 해보면요, 옆으로 이렇게 문질러야 됩니다. 이, 자, 세로로 문지르지 말고요, 가로로 이렇게 문지르셔야 돼요. 문질문질 해보면 예, 힘줄이 유난히 아픈 힘줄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 부분들을 잘 이렇게 움직여서 이렇게 막 하지 마시고요. 제가 어떤 영상을 보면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하지 마시고 그 힘줄을 이렇게 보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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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비틀어서 이렇게 해서 그 부분을 잘 풀어줍니다. 그래서 굳어있는 이렇게 힘줄을 풀어준다면 발바닥의 통증은 쉽게 해결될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방법으로도 또 어, 자고 나니까 또 통증이 또 원위치 되네, 혹은 좀 남아있네 라고 어, 생각되시면 어, 고관절 쪽에, 이게 고관절이라고 가정해 봅시다. 엉덩이 쪽에, 엉덩이 쪽에도 아픈 부분을 찾아서 모두 이와 같은 방법으로 어, 지압을 해주십니다. 아, 다시, 예, 흔, 다시 말씀드리지만 흔드는 방법을 사용할 경우에 누르는 방법과 흔드는 방법을 병행해서 사용하시는데, 예, 아프거나 또 혹은 맨살을 흔드시면 피부 상처가 날 수 있습니다. 뭐 저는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맨살에 하기도 합니다. 뭐 아무 관계 없습니다만은 가끔 피부가 찢어지기도 합니다. 제가 어, 머리가 많이 빠지는데 머리를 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서 흔들어서 가끔 음, 피부에 상처가 나기도 합니다. 뭐 큰 문제는 없습니다만 어, 불안하신 분들은 적당한 두께의 수건을 대고 사용하십시오. 자, 그, 만약 그래도 아, 피부가 상할까 상처가 날까 염려하시는 분은 하지 마십시오. 음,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이게 아무것도 아닙니다. 아, 이런 방법으로 힘줄을, 굳어있던 힘줄을 풀어주면 다 낫게 되는 겁니다. 자, 음, 자, 우리가 이 부분을 이렇게 했는 방, 이렇게 했는데, 어, 왜 여기가 이렇게 하면, 아이고 큰일 났다. 자, 제가 좀 버벅거립니다. 그래도 편집을 할 수 있는 기술이 없기 때문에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자극을 하면 족저근막염의 상태가 매우 악화되어서 수술을 필요로 하는 최악의 지경 이런 일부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통증은 쉽게 해소될 것입니다. 자, 왜 이런 방법으로 통증이 줄어들거나 없어지는지는 중요치 않습니다. 아, 그런 부분들은 의사님들이 찾아내시면 됩니다. 굳이 우리가 이름을 붙인다면 근막을 풀고 혈액을 공급하며 또 굳어있는 힘줄을 원상복구하는 정도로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낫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 통증이 줄었거나 또 없어져서 다시 말씀드립니다. 제가 보여드린 방법이 옳다고 생각되시면 제 영상의 지압기구 만드는 방법을 참고해서 이렇게 큰 발지압기구를 만듭니다. 두 개 만드십니다. 두 개. 발이 두 개죠. 발이 두 개니까 이런 걸 두 개 만들어서 이렇게 발바닥을 지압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따로 이렇게 분리시켜 놓은 것은 또 이유가 있습니다. 이게 따로 한 개씩 등에 사용하시도록, 어, 할 때 쓰시도록 이렇게 두 개를 분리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발지압판을 만들어서 발을 평소에 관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때 어, 제 영상이 또 모든 영상도 마찬가지지만 지압기구는 통증의 완급 조절을 위해서 적당한 두께의 수건을 어, 깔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신 있는 분들은 면세를 그냥 하셔도 되겠습니다. 요령이 생기시면. 다만 너무 두꺼운 것을 사용하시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두께를 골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발지압을 할 때는 이, 삼 분 정도 있으면 아파서 그만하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의 수준으로 사용하셔야 됩니다. 아무리 오래 서 있어도 통증이 없고 아유 편안한 상태네 이러면 헛일입니다. 우리가 어, 등산이나 맨발로 이렇게 맨발 지압하면 좋다고 해서 어, 맨발로 이렇게 산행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만약 그분들이 아니 발바닥이 전혀 자극이 없고 아픈 느낌이 없다면 하나만 한 일이겠죠. 이 지압법도 마찬가지입니다. 전혀 불편하지 않고 어, 수건을 많이 깔아서 불편하지 않다면 어, 그냥 평지에 서 있는 거하고 똑같겠죠. 어, 그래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걸 보니까 제 영상 이걸 보시니까 으아 이렇게 혐오감이 들거나 이 올라서면 발가락이 빵꾸 나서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시는 분도 미리 말씀드리지만 하지 마십시오. 그런 분들은 제발 아무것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저는 획기적인 몇 가지 인체의 질병에 대한 치료법을 찾아냈고 또 그것을 하나하나 여러분들께 공개하고 있습니다. 돈이 들지도 않습니다. 아, 시간과 노력을 많이 필요로 한 것도 아니며 어, 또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것도 아닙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더욱 쉽게 해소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는 어릴 때부터 아프면 병원에 가라고 교육을 받았습니다. 그런 연유로 성실하게 아픈 병원을 찾았고, 그렇다가 병원의 치료법이 진정 사람을 살리는 방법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차렸을 때 이미 질병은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악화되어 버렸고 몸은 이미 늙어버렸습니다. 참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어, 의사님들은 분명 머리도 좋고 어, 똑똑한 분들인데 무언가가 잘못되어 있는데 이 잘못된 것을 어, 돌이켜야 하는데 어, 그날이 언제 올지 참 그렇습니다. 자, 저희 다른 영상들도 참고하셔 건강한 백세를 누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